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꾸입니다. 뽀꾸가 시즈팩토리에서 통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전략을 또 들고 왔습니다. 팸과 포코를 골라서 팸이 궁극을 채우면은 포탑을 한 번에 로보 없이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제가 친선해서 보여드리고 일반 게임에서도 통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팸만 궁극을 채우면 되거든요. 상대가 만약에 저희를 내버려 둔다면은 포탑을 한 번에 깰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궁을 채운 상태에서 이렇게 사이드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저희가 사이드에서 돌아가고, 이제 이 맵 같은 경우엔 좀 들어가기가 빡센데 여기에서 팸이 먼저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서 자, 궁극을 쓰고 힐링을 받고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포코의 가젯을 이용해서 이렇게 때리고 이제 포코가 또 앞으로 가서 맞아주고요. 자, 포코가 맞아주고 이러다 제가 또 가젯을 쓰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때리면은 한 번에 시즈 포탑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게 일반 게임에서도 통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뽀꾸와 테네가 일반 게임에서 이 전략을 이용해서 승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야, 빨리 들어와야 돼, 빨리 들어와야 돼. 맵 체인지 시간을 착각을 해가지고 시즈 팩토리가 변경될 때까지 십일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거 십일 분 안에 성공을 해야 됩니다. 야, 이거 십일 분 안에 성공할 수 있냐 이거? 야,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어, 되든 안 되든 이거는 그냥 모든 영상 노빠꾸 노편집으로 갑니다. 제가 궁 채우는 순간 그냥 바로 저희는 달릴 거예요. 어, 이게 이제 상대가 에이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어, 나사도 다 먹을 거고요. 자, 이러면서 상대를 압박을 합니다. 지금 저희가 압박 잘 되고 있죠? 잘 되고 있습니다. 어, 가젯까지 써. 야, 그리고 너구리 제시야. 아, 너구리 제시한테 죽었어. 지금 테네만 살아있거든요. 테네만. 자, 지금 테네랑 같이 들어갑니다. 제가 빨리 궁을 채우고 이 로보를 잡으면은 애들이 분명히 죽이러 갈 거예요. 그때 이 오른쪽 부시에 저희가 숨어 있겠습니다. 오른쪽 부시에 숨어 있다가 애들이 빠지면은 그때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자, 지금 테네 숨어 있죠. 그리고 이제 저도 빠지는 척 하면서, 자, 아, 이거 봤을라나 애들이?
야, 이 멍청아!
자, 여기 숨어 있어요. 저희 애들 다 가나요? 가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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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한 명 가자. 아, 나오나, 나오나? 가자. 어, 네, 잠깐, 제시, 제시. 제시야, 봤냐 이거? 제시야 봤어? 아, 봤어. 야, 야, 그래도 들어가자. 어쩔 수 없다. 들어가, 들어가. 어쩔 수 없어. 자, 가제 쓰고. 야, 들어가, 들어가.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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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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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테니야. 자, 자, 이번엔 내가 앞에서. 오, 야, 야, 통했어. 이거 뭐야? 시작하자마자 통했어 이게. 야, 통하는데 이거? 야, 이거 대박인데 이거? 자, 지금 상대 십 레벨 시즈 로봇이거든요. 나서 다 먹어서. 지금 저희 편 페니가 만약에 마지막 한 방이면은 이거 가서 그냥 시즈 포탑 깔기만 해도 끝나요. 자, 깔았죠. 페니. 페니 깔았고요.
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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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십 분 남아가지고 이거 안 될 줄 알았는데 바로 성공했어. 대박! 이거 만약에 지금 저희가 이인 큐로 했는데 삼 인 큐면은 더 잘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팽댕이 초대 받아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팽댕이에게 brawler 제안. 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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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이 친구 마지막 한 방이 없어. 팽댕아 미안하다. 너는 추방이다.
You what?
<laughs> 어쩔 수가 없어. 미안해. 자, 그리고 어, 어쩔 수 없어. 그냥 그냥 가겠습니다.
Oh my God!
마지막 한 방이 없기 때문에 같이 할 수가 없네요. 미안하다 팽댕아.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오, 상대 삼 근접. 자, 이러면은 이거 통할 것 같거든요. 여리 친구 뽀쿠 형이 버스 태워줄게. 이거 엄청난 전략이거든. 포코와 팸의 힐링을 이용해서 어? 나사를 안 먹어도 한 번에 이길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전략이야 이게. 자, 궁극 채웠거든. 자, 이러면서 나사도 저희가 좀 먹어주고요. 자, 나사 먹어주고 이러면서 상대 이 로보를 잡고서 안심하고 딱 들어올 때쯤에 저희는 부시에 숨어있다가, 뭐야 이거 무슨 부야? 어, 이 친구들 봐. 어, 이 친구들 상당히 잘해. 어, 이거 상당히 잘해. 자, 테네 좀 지원해주고. 어, 야, 뭐야, 뒤로 궁극을 쓰면서 도망을 쳐? 이거 근데 우리 친구 여리 친구가 상당히 못해갖고 이게 좀 어려운데 안되겠다. 이거 어쩔 수 없이 그냥 궁극을 써서 체력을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로보를 이겨야지 그래도 이 친구들한테 어, 이 전략을 통하게 할 수 있거든요. 로보 딱 죽인 다음에 애들이 그냥 온단 말이야. 그때 우리가 숨어 있을 거야. 숨어 있다 이제 들어갈 거거든. 자, 이거 대신에 만약에 이 전략을 성공을 못 시키잖아요? 그러면 세 번째 로봇을 저희가 무조건 뺏기기 때문에 아마 지게 될 거예요. 자, 우선 이 첫 번째 로봇 때 이 친구들이 잘 맞게 해주고 저랑 테네는 구석에 숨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친구들 봐. 막 저돌적이야, 저돌적. 자, 이제 로보 가죠, 로보 가죠. 어, 우선 자, 로보가 왼쪽으로 가는데 저기에 있는 로사 먼저 죽이고, 아, 여기 숨을라 그러는데 자, 애들 밀어놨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숨어 있습니다. 여기 숨어 있어요. 공격 안 해요. 이거는 이제 적을 기만하는 행동이에요. 자, 여기 숨어 있고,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상대가 게임을 포기해가지고 <laughs> 로보가 그냥 타워를 부셔버렸어. 야, 이게 뭐야? 어, 비비 친구 뽀꾸 형이 엄청난 전략 보여줄게. 진짜 기대해도 좋아. 어, 약간의 이제 전략의 수정이 필요했었어요. 저희도 이 전략을 처음 써보는 거기 때문에 어, 이게 확실하게 된다고 몰랐기 때문에, 자, 이제 이번에는 확실하게 합니다. 로보가 올 때만 같이 러쉬를 안 가면 돼요. 자, 로보가 올 때만. 자, 그리고 저희가 나사 다 먹었죠? 어, 나사 다 먹었어요. 이러면은 이거 무조건 통해요. 자, 삼 레벨 시즈 로보 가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좀 궁극을 좀 채워놔야 되거든요. 아, 이거 궁극을 좀 채워놔야 되는데, 어, 자, 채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는 왼쪽으로 숨습니다. 쟤네들 수비하겠죠?
왼쪽으로 숨고, 어, 펜이 이거 봤나? 봤을 것 같긴 한데, 자, 우선 로보 잡고 아마 나사 먹으러 갈 거예요. 그때 이제 저희가 backdoor를 갈 겁니다. 자, 이제 가죠. 아직 한 명 살아있어요. 한 명, 아, 한 명 죽어 있어요. 한 명 죽은 거 나오고, 자, 가면은 이제 저희가 갑니다. 자, 조금 더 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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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가야겠다. 모르겠다. 가자. 어, 가자, 가자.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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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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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러면은 뭐 비비가 어떻게 하겠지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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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피 엄청 많이 뺐어. 이 사이에 비비가 또 나사도 많이 먹었어요. 어, 이 전략이 아주 나쁜 전략은 아니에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들어가려고 backdoor 대기 타니까 상대도 그거 알고서 눈치채고서 나사를 못 먹었거든요. 그 사이에 비비가 나사 엄청 많이 먹었고요. 자, 이러면서 이제 저희 들어갑니다. 로보랑 같이. 그럼 그냥 게임 끝나요. 야, 이거 점수 너무 잘 오르는데? 어, 이 전략 되게 좋은데? 야, 팸 포코 전략 이거 상당히 괜찮은데? 그리고 팸 궁극 없어도 그냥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 포코의 가제 때문에 체력이 회복이 되니까 너무 잘 버텨. 어, 점수 잘 오른다 이거. 자, 이십팔 초 남았거든요. 마지막 게임 갈 수 있을지. 오케이, 걸렸습니다. 어, 대군이 친구 한국 친구야. 내가 한국 친구 또 버스 태워줘야지. 자, 이번에는 내 들어갈 때 하나 둘 셋 외치고 같이 들어가야겠어. 아까 내가 그냥 혼자 들어갔더니 약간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자, 근데 대군이 친구 오케이, 백업 좋구요. 어, 야야야, 근데 이거 우리 라인전이 너무 밀리네. 큰일 났네 이거. 자, 이거 나도 그냥 팸 궁을 깔아야겠다. 팸 궁 깔아서 버티고. 자, 여기서 버텨주고. 아, 여기에서 콜트를 못 잡았네. 아, 가젯을 한번 더 썼어야 됐는데. 그래도 지금 상대 두 명을 끊었기 때문에 로보는 도리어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어요. 야야야야야야, 여기서 레드 와이파이는 아니지. 자, 로보는 피해 없이 완막했습니다. 완막. 자, 여기에서 이제 또 센터 싸움 잘해야 돼요. 어, 이 친구들 잘하고 이게 마지막 시즈거든요. 마지막 시즈이기 때문에 저희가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테네야, 이거 얘네 한번 끊은 다음에 우리가 올라가자. 어? 자, 홍도균 잡고 팸, 자, 자, 우, 우측 가자, 우측 가자. 테니야, 우측 가자. 우측 가서 올라갈 준비, 올라갈 준비. 어, 올라갈 준비. 자, 자, 힐링 조합. 여기서 backdoor 굳이 안 해도 돼. 그냥 뭐 로보 끼고 들어가서 같이 힐하면서 버티는 것도 전략이니까, 어, 그냥. 자, 오케이. 자, 지금 들어가는 거야. 지금 들어가는 거야. 투힐로 생존력을 극대화해서 강력한 딜을 넣는다는 전략. 자, 아, 근데 상대가 이번엔 상대가 수비를 너무 잘했네. 어, 상대가 수비를 너무 잘해줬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상대 좀 때리고 궁극 차면은 그냥 테네랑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걔네랑 같이 들어갈게요. 자, 콜트는 내가 완벽하게 어, 잡아주는 거지. 오케이. 자, 나 궁극 채웠거든? 자, 궁극 채웠어. 야, 근데 이거 로보전이 돼버렸네. 어쩌다 보니까. 뭐 그래도 힐링을 이용한 전략이니까 충분합니다, 이거. 자, 콜트는 나한테 안 돼. 콜트는 나한테 안 돼. 오케이. 자, 여기 숨어서 숨자, 숨자, 숨자. 뭐 이미 승부는 사실 갈라졌는데 어, 여기 숨어있다가 뭐 마지막 맵, 이게 맵 시간이 끝나서 마지막이니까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서 자, 빙글빙글 돌면서 인성질도 좀 해주고 저 친구들에게 two healer의 위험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뽀꾸가 two healer 조합으로 시즈 포탑 한 번에 제거하는 전략 알려드렸는데요. 시즈 포탑에서 꿀 빨아보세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알람 활성화 꼭 부탁드리고요. BBokTV의 뽀꾸였습니다. 그럼 안녕!